Hey, we all ready. Ha, let's play. Now, 바로 눈앞에 보여줄게 my way. 다 집중해, just don't you dare sit there. One, two, three, mic check. 뒤집어 무대. Follow and never step back. 여정을 시작해, keep it up. Now. Wow, 겁없이 Let's go. 시작해 fire. 더 세게 girl. 내 꿈을 speed up 난 질주해. 매일 아름다운 서로를 만난 이 세상은 넓어져가 한계를 뛰어넘어 jump 더 걷잡을 수 없어 하나가 돼 끌리는 순간 yeah. 뜨거워진 시작된 흐름에 맡겨볼 수밖에 now. Now. Wow, 겁없이 Let's go. 시작해 fire. 더 세게 girl. 내 꿈을 speed up 난 질주해. One, two, three 셀 수도 없이 이 별 쏟아진 순간 Tonight 이 길 위에서 저 멀리 미지의 꿈을 향해 Let's go. 시작될 fire. 끝없이 퍼져 세상을 삼켜 난 질주해. Let's go. We go on fire. 내 꿈을 새겨 끝없는 내로 난 질주해.
Welcome to 부산대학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네, 좋습니다. 둘, 셋.
예, 안녕하세요, 나우데이즈입니다.
아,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데뷔한 지 아직 두 달도 안 됐는데 아, 조금 긴장이 되네요.
네. 아, 잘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여러분?
네, 저희 첫 무대 Now라는 곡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어요? 멋있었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보여드릴 곡은 뭐죠?
네, 저희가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우리?
아, 아, 그렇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희를 모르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자기소개 현빈이 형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나우데이즈에서 리더와 보컬을 맡고 있는 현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나우어데이즈에서 안무 반장과 유일한 아이돌 맡고 있는 연우입니다.
와우, 안무 반장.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우어데이즈의 맥가이버 금속 막내 래퍼를 맡고 있는 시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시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우데이즈에서 막내와 래퍼를 맡고 있는 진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 나우어데이즈에서 보컬과 귀염둥이를 맡고 있는 윤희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귀엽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와주셔서 진짜 더욱더 저희가 무대를 하는 거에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와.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많이 오셨다. 뒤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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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엄청 많으시네요.
그러면 이 기세를 몰아서 다음 바로 해보도록
다음 곡 해볼까요?
네, 저희 다음 곡 어떤 곡이죠?
저희 다음에 지금 보여드릴 곡은 저희 이제 타이틀곡 우이라는 곡인데요. 힙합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은 곡이니까 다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저희 무대도 조금 더 앞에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앞에서?
좋아요, 좋아요.
아우. 와.
우와.
진짜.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해볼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네, 함성 소리 준비되셨죠?
Let's go!
Let's go!
우위. Goes and that's where my heart beat on what's real. Brush screen is fire, I can't chill. 주체 못해 내 몸이 기분은 빨개지지 burning 뜨거운 honey 더 뜨거운 버리다. 심장 소리 더 빨라졌던 배로 제멋대로 발이 움직여 너에게로. 그건 내 자신감 과감하게 step on. 마시지 않은 nothing yeah. Keep cool 나서 갑자기 get it out. Careful 불안함은 전부 get it out.
마음이 가는 대로 oh, oh. 꿈이 없다 해도 선명하게 yeah. 상상해봐 love 설렘을 yeah. Go, ready, go, watch out and you reach yeah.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너만 보면 내 심장이 미쳐. What you waiting for, what you waiting for? 이런 내 맘을 감당 못해 미쳐.
I wanna go. 이미 내게 뺏겨버린 아직 조금 서툰 맘에 들리니 지금 내 heartbeat
터지기 전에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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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et's go!
Pick it, pick it, I'm the psycho. Get it, get it, 널 보면 like a remake 내게로 매료돼 high girl. Hurry, I gotta do that. Yeah. 짜릿한 그 맛이 원해 like a lemonade. 처음 보는 feeling 지금 널 볼 때도 환. 네가 있다면 어디든 go.
분명 달라 달라 이건
Yeah. Stage 좀 더 자연스레 다가가 Stage two 눈이 마주치는 순간
꼬리 올려 웃어 more more. Say what? 꿈이 아니라고 말해줘 friends. 내게로 더 빠져가 baby. Go ready we go watch out L U V 소리 질러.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너만 보면 내 심장이 미쳐. What you waiting for, what you waiting for 이런 내 맘을 감당 못해 미쳐.
I wanna go. 이미 내게 뺏겨버린 아직 조금 서투하네.
찔리는 지금 내 heartbeat 터지기 전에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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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alk to me, talk to me. 꿈을 펼게 더 깊이 더 깊이 빠져드는 순간 눈을 감아도
너만 보여 why
Why, why, why.
Tick 부딪혀 그냥 getting over. 필요해 감추지 말고 달려 어서.
자, 여러분 소리 지르 준비하세요.
Make some noise!
와, 함성 소리 너무 큰데요, 여러분들? 와, 너무 좋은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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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타이틀곡 우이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와, 아니 여러분들 거짓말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학교 축제를 두 번 정도 갔는데 와, 여기 부산대학교 너무 큰 것 같아요, 함성 소리가.
진짜.
다들 열기가 아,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로.
와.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근데 조금 다들 춥지 않으세요?
추워요?
안 추워?
아, 추우신 분들께 선물이 있는데.
추워야 되는데.
추우신 분!
여러분 추워야 돼요. 추우셔야 돼요.
나 너무 더워.
사인해드릴게요, 사인.
추운 사람!
여러분 갈게요.
와, 춘사 너무 많은데? 아, 여러분들 받으세요. 하나, 둘, 셋, 팔. 와,
여러분 다, 다 드시면 안 돼요.
아, 여러분들 감사해요. 두, 아,
여기 한 번 드렸습니다.
지영이야 마음 고르는 대로.
신났다 신났어.
과연? 와, 아, 네, 여러분들 잘 받으셨죠?
잘 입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네, 아, 못 받으신 분들은 아쉽지만 저희가 다음에는 한 만 벌 정도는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이제 저희 어떤 무대가 남았죠, 연우 씨?
또 이제 부산하면 또 바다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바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부산 바다처럼 아주 청량하고 시원한 그런 곡을 준비했는데요. 또 제가 공부해 와보니까 부산대 이제 상징 색깔이 파란색이라고 하더라고요. 맞나요?
맞나요? 어,
그런 아주 청량하고 파랑파랑한 노래를 지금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같이 즐겨주실 거죠?
어, 좋습니다. 어떤 어떤 곡이죠?
가볼까요?
아, 티켓이라는 저희 수록곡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희와 함께 지금 여행을 떠날 수 있는 티켓을 드릴 테니까 다들 잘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떼창하실 수 있죠?
네.
제가 선창할 테니까 따라해주세요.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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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it. 한 번 더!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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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it.
오.
좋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야, 이게 어디 나오는지 설명을.
후!
아!
아, 아, 목적지 heaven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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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it.
티켓 티켓 티켓
got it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한 세 번 나오니까 세 번 정도 해보시면 여러분 감이 오실 거예요.
네, 여러분들 오늘 이 곡 처음 듣는다면은 오늘부터 매일마다 열 번씩 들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Let's go.
다들 나와데이즈 하세요.
Hey, 너는 펼쳐마지 반복돼. Yo 빼고 헤어지는 외지게 내가 애기신 것만 같아. Me so fun. 시선을 control 혹시 네가 그대 dreams will come true. Nothing to lose. Gotta
Let's go.
Yeah, 여권 챙겨둬. 출발해 지금 당장 airport. 목적지 몰라 그 비행기가 골라줄 테니까 난 오늘밖에 see you tomorrow. Wow wow 구름 지나게 다 어디와 시간 눈을 뗐나. 발이 먼저 가 이미 뭐가 됐든 do with me.
떠난 traveling 목적지 heaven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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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it.
심장을 따라 이상과 fly away. 꽉 쥔 두 손에 ticket ticket ticket. Oh yeah. We fly. Let's go see the moonlight. 가슴 벅찬 thrill. 무슨 일이 일어나도 can't stop me. We fly. Let's go see the sunrise. Yeah, I'm wondering like every day.
알아가게 될 ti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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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cket. 걸어가 one step two step. 모든 게 다 새로워 I don't need the guy. 풀어나가 secret no stress. 부딪혀도 좋아 cause I'm little bit wild. One step over there watch it. 내 호기심을 막 자극해. Take it away for the next. Like play out all I said.
다시 waking up, oh, 번쩍 눈을 떠, oh, what is going on, oh.
눈앞에 이렇게 잔들 갈들이
Anybody, oh, 원하는 메시지, yeah.
What is happening to me? Full of curiosity.
떠나 traveling 목적지는 ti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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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it. 내 심장을 따라 이상과 far away. 꽉 쥔 두 손에
Ticket ticket ticket.
Oh yeah.
We fly.
Let's go see the moonlight. 가슴 벅찬 thrill. 무슨 일이 일어나도 can't stop me.
We fly.
Let's go see the sunrise. Yeah, wondering like every day.
알아가게 돼. Ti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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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cket.
의문에 커져만 간 무관 다른 밤 떨림과 두려움 사이 we fly. 시작된 이 순간 Just like the stars 셀 수도 없이 머릿속을 채운 world. 부산대 사랑해요 여러분. Yeah. 목적지 부산 내 심장을 따라 이상과 far away. 꽉 쥔 두 손에 ticket ticket ticket. Oh yeah. Fly away.
너와 together.
나나나나 with you 만날 때까지. 나나나나 I fly fly away.
Okay to the place. 서로 찾아가 ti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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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마지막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재밌으셨어요?
저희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정말 부산까지 저희가 한 세 시간이 걸려서 왔는데 아, 세 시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네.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
네, 진짜 너무 아깝지 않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저희 기회 되면 또 다음에도 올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알겠죠?
감사합니다. 사진 몇 장 찍고 갈까요?
사진 몇 장
사진
아,
찍을까요?
좋아요.
좋아요.
사진 좋아요.
좋습니다.
가까이 핸드폰.
오케이.
재밌었어요? 저도, 저도 지역 사람이에요. 저 대구 사람이에요, 대구 사람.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손이 짧아, 팔이 짧아.
고마워요.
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좀만 더.
예.
아, 네, 해드릴게요.
네, 이제 여러분.
사랑합니다, 부산.
오! 안녕!
여러분, 아쉽지만 우리 이제 가봐야 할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즐겁지만 제 멤버들 이제 그만할 시간이 됐습니다.
단체 인사드리고 가볼까요?
네. 다들 인사드릴까요?
네, 여러분들 만약에 아쉽다면은 저희 나우더데이즈 한 번씩 꼭 쳐보시고요.
네.
알겠죠? 녹색창.
녹색창.
알겠습니다. 제 마지막 인사드릴까요?
네.
네.
지금까지 나우더데이즈였습니다.
나우더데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잊지 못할 추억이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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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공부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